네, 우리 전문가님의 특급 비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보름하고도 딱 하루 지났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상승률 500% 넘었습니다.
네.
한 14일 남았는데 이거 1000% 가능할까요?
아, 가능합니다.
1000% 한 달 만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네.
충분히 됩니다. 지금 텐션이면 충분히 되고요. 또 돼야 되는 이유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지수 저번에 말씀드릴 때 여기 박스권, 제 추세선을 그때 여러분들 그려드리면서 무슨 말씀드렸어요? 전략적으로 지금 우리가 굉장히 좀 답답했던 시장이다. 이 자리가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추세대를 좀 돌파를 했고 하락 나오고 상승 나오고 하락 나오고 상승 나오고 떨어진 만큼 올라가고 떨어진 만큼 올라가고 이 시장이 여러분들 3개월 동안 여러분들 무려 지속이 됐는데 기본적으로 3월 말부터 여러분들 시장 넘어졌어요. 근데 제가 이때 그 말씀 드렸잖아요. 이 떨어진 폭이 여러분들 2배 이상이 된다. 2.5배는 될 것이다. 그럼 이 자리가 여러분들 바닥이 나왔을 때 2배 이상 여러분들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4월 시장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역대급 기회다. 제가 바닥권에서 무슨 말씀드렸어요? 이제 바닥 다 나왔다 여러분들. 서킷 브레이커 항상 여러분들 사이드카 나오면은 지수 바닥 나오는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과적으로 제 말씀 들으시고 정책주 매매하시고 소비주 매매하신 분들은 수익 다 나신 겁니다. 안 따라오신 분들도 아직도 여러분들 갈 길 멀어요. 지금 이 자리 남아있잖아요. 지금 3분의 1 정도 올라왔거든요. 아직 3분의 2 남아있고 우리나라 지금 대선 관련해서 정책주 이슈 있기 때문에 이것만 여러분들 잘 대응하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 48일 안에 전부를 거셔야 됩니다. 전 여기 전부 걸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4월에 누적 수익률 1000% 이상 할 수 있다 말씀드린 거예요. 무슨 말씀드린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 부분을 알아요. 앞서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인 패턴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패턴. 상승하는 종목들은 상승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1 더하기 1은 2, 2 더하기 2는 4, 3 더하기 3은 6. 여러분들 뭐 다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앞에 여러분들 숫자가 바뀐다 그래서 이 덧셈의 원리가 바뀌어요? 안 바뀐다고요. 제약바이오 섹터든 반도체든 자동차든 AI든 양자 컴퓨터든 상승하는 패턴은 동일하다. 제가 앞에서 증명해 드렸잖아요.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기본적으로 그때그때 여러분들 주도주를 잘 따라하셔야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제가 4월 달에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종목들 지금 보세요. 화장품, 미디어, 정치 테마, 저출산, 일자리, 창투사, 양자 컴퓨터, AI, 교육, 화장품. 뭐예요?
딱 두 가지. 정책주랑 소비주만 여러분들 하고 있다는 것. 그게 지금 누적 수익률 보름 하루 지났는데 500% 넘은 진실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은 two track 전략이에요. 관세 이슈를 회피할 수 있는 업종은 뭐예요? 지금은 여러분들 소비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정책 관련해서 정책주. 이거 두 가지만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된다고. 근데 4월 이거 48일까지 쓸 수 있는 게 48일 동안 쓸 수 있는 게 뭐다? 정책 관련주. 그럼 여러분들 나중에 이거 조기 대선 끝나고는 어떻게 돼요? 무기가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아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망설이시는 트럼프 때문에 뭘 못하겠어요. 소리가 이때 가서 하셔도 된다고. 지금은 정책주에만 힘을 쏟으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QR코드 찍고 들어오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돌파자를 이용하실 때는 시그널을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이 시그널이 어떻게 나오냐. 수렴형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나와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그림을 기억하세요. 첫 파동이 나왔고 1개월에서 3개월 횡보하고 여기서 수렴형이 나오거나 박스권이 나오거나 돌파가 나오면은 고가 돌파를 이용해서 매매하는 거고, 여기서 수렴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매매하는 방법. 수렴 돌파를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박스권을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고가 돌파를 여러분들 말씀드렸어요. 기본적으로 이걸 이용하는 패턴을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렴형이 여러분들 나왔죠? 다음에 바로 상승 나옵니다. 뒷구간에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되고, 여기 넥스틸도 보세요. 수렴 돌파, 수렴 돌파, 수렴 돌파. 이것만 이용해서 매매했을 뿐. 바닥부터 그냥 쭉 끌어왔을 뿐이잖아요. 자, 다음 엑스페릭스라는 종목도 수렴 돌파를 이용해서 매매했고, 이것도 여러분들 역시나 마찬가지. 이 패턴만 여러분들 이용해서 매매했죠. 여기는 고가 돌파입니다. 첫 상승 나오고 십자 나오고 상승 나오고. 너무 쉬워요. 섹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패턴을 이해하지 못해서 어려우신 거다. 어쨌든 제가 검색기 지금 하단에 QR코드 찍고 들어오신 분들 제가 이거 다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검색기에는 여러분들 어떤 걸 드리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돌파 자리가 다 잡히게끔 제가 수식을 넣어놨고, 기본적으로 거래대금 2천억 이상 붙는 주도주만 체크가 되게끔 검색기에 추출이 되게끔 제가 채팅을 해놨으니까 이거 관련해서 모두 다 받아보시고 수익 내시면 되고, 오전 방송까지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